우리 반병 마셨죠? 빨갛네, 나도. 나도 생각보다 빨개지더라, 영상 보니까.
응, 그래?
어.
빨개요?
요.
아니에요.
조금 취했나요?
1층이다.
몇 퍼센트?
나 한 18%?
그럼 너 멀쩡한 척 해야 돼.
그냥 안 마주치는 게 좋아.
요리왕 짜장면.
네.
가성비 요리왕 짜장면.
나 너 유튜브 좋아.
이만큼.
진짜.
개맛 없어서
네, 존나 맛없고요. 그냥 이걸 다 마셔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
봉투를 이렇게 두고.
인권이 있으니까요.
아, 이 뭐야. 술은 왜 이렇게 힘들까요? 더 마시고 와볼게요. 얼마나 취했을지. 지금 세 병째 마시는 중이고요. 한 사람당 두 병씩 마신 상태입니다. 꽤나 멀쩡하죠?
몇 번 할 것 같아요.
우리 이미 술을 많이 마셔서.
네, 어차피 해요.
응. 아, 그만해.
아,
취했어요. 조금.
조금.